이게 이제 뭐 이제 뭔 버그인지도 모르겠는데 일단은 예, 이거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의미에서 절 한번 드리겠습니다. 네, 아, 이렇게 이제 게임에서도 앞에 보고 인사를 드릴 수 있겠네요. 이 게임 진짜 병신 같아서 이제 뭔 버그에 걸렸는지도 모르겠어요. 이제 이제 더 나을 버그가 없다 생각하는데 이게 뭐야 이거. 아니 이제 감탄밖에 안 나온다 그냥. 제 피를 이렇게 앞에서 볼 수 있다는 게 또 얼마나 축복입니까 이게. 풀리지도 않아요 이거. 이거 앞으로 옆으로 못 걸어요 이거.